30년 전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전도실에서 우리 집사님들 때 전도실에서 서울시에 있는 유치장 또 경찰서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때 그날 제가 설교를 했는데 유치장에 왔던 한 분이 회심을 하고 지금 목회자가 됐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작은 일이었지만은 복음을 전하니까 열매를 맺었습니다.
아멘.
아멘.
다메섹 경찰서 유치장 선교회, 한국 경찰 선교 부흥사협의회, 한국 경찰 선교 신문이 있는 한 대한민국은 15만 경찰이 반드시 복음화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 복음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6.25 때 낙동강 전선이 무너질 뻔했습니다. 만약 거기만 무너지면 부산이 함락이 됩니다. 그랬을 때 부산에 모여든 우리 목사님 300명이 초랑교회에 모여서 금식을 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미국에서 트루먼 대통령이 유엔군을 파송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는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살린 역사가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메섹 경찰 우리 선교회가 살아있는 한 대한민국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저는 전도자입니다. 1977년도 여의도 순복음교회 청년회 가서 제가 성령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48년 동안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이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하나님께서 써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번 6월 23일부터 29일까지 필리핀 원주민들을 우리가 강영준 우리 총회장님 모시고 우리 15명이 거기 가게 됩니다. 할렐루야! 복음은 반드시 살아 움직입니다.
네.
역사가 일어납니다.
네.
저는 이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족하지만은 영적 기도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영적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다 같이 어느 손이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따라하시면 다 세게 밀어주세요. 자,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하세요.
아멘.
여러분, 이 짧은 영접기도가 하늘나라는 생명책이 있습니다. 생명책이. 예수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순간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복하면 저는 미쁘시고 우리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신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천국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영접기도가 능력입니다. 능력입니다.
아멘.
이 영접기도를 30번을 읽으면은 입이 열려지는 거예요.
아멘.
입이 열려져야 복음이 전하잖아요.
아멘.
입이 열려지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300번을 읽으면은 능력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3000번을 읽으면은 박영수 모자처럼 전 세계를 13몇 개를 돌면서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 다메섹 경찰 선교의 모든 회원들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